넘어가면서 질문 있으면 해봐. 일단 내 생각에 한 문제는 무조건 질문할 것 같긴 한데 니네 생각도 그러냐? 이거 푼 사람은 선물을 주겠어. 자, 97쪽, 98, 99, 여기는 없지. 100, 101, 102, 103.
30분.
어?
30분.
이거 아닌데? 내가 말한 거는? <clears throat> 이걸 왜 틀려, 민호야. 자, 30번, 104, 105.
34, 34.
어? 우리 33 지난 시간 안 풀었어?
5번
그랬어? 34. 이거 아닌데? 자, 106쪽. 106쪽에 35번 푼 사람 손 들어봐.
100, 106이요?
36.
106쪽에 36번.
그거 질문.
이거 푼 사람. 이거 푼 사람 한 명도 없어? 그 정도는 아닌데? 예전에 못 풀었어?
네?
106쪽에 36번.
봐줬어요.
어?
봐줬어요.
뭐래?
봐줬대요.
병신. 겸손하게 공부해. 알겠어. 봐주긴 뭘 봐줘. 그럼 지금 풀어봐. 시간 줄 테니까. 어? 아, 진짜. 아, 민호 못 풀었어? 아, 진짜 미치겠다. 못 풀었어? 못 풀었어? 하은이도 못 풀었어? 어? 못 푼 거잖아. 다들 말들이 이상해. 자, 여기 발전 36번은 일단 이 문제를 봐봐 한번 얘들아. 읽기가 싫어서 안 읽은 거야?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는 요게 작년에 요거에 따라서 내가 보기에는 결정 난 거거든 얘들아. 근데 이 문제는 일단 무슨 문제야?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다 오픈 문제들이 다 그건 거 같아. 이게 지금 다 독립시행 확률 쪽에 있잖아. 맞아? 근데 여기는 지금 36번도 그렇고 뭐 여기는 35번, 34번도 그렇고 <clears throat> 이런 문제들 다 뭐야 지금? 독립시행 확률은 맞는데 그것만이야? 여기는 34번, 36번 이 문제들. 근데 뭔지 맞춰줘야지. 뭐 답은 틀렸어도. 뭐야, 무슨 문제야? 조건 확률이잖아. 근데 이게 조건 확률도 이게 예전에 나온 문제들하고 요즘 나온 문제들이 조금 약간의 차이가 있어. 뭐냐면 여기는 우리 봐, 조건 확률 문제 좀 많이 풀었잖아. 그 앞쪽에도 나 조건 확률 처음 배울 때 경우의 수 계산하는 문제들도 꽤 있었고, 그 우리 책에 몇 쪽이니? 97쪽부터 몇 쪽까지가? 97쪽부터 여기 100쪽까지가 일반적인 또 조건 확률이 확률로 나온 거란 말이지. 근데 그 뒤로 넘어가서 지금 나오는, 그러니까 조건 확률이 선생님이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야? 여기는 34번도 그렇고 36번도 그렇고 이것도 결국 조건 확률이란 말이야. 그럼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야? 어쨌든 조건 확률은 출제 빈도가 매우 높다는 얘기지. 봐봐 얘들아. 지금 34번은 19년도 수능이고 여기는 36번도 22년도 수능이잖아. 그럼 수능의 조건 확률은 무조건 뭐야? 나온다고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얘네가 요즘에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예전에 기본적인 조건 확률 문제 패턴이 뭐였어? 전체 안에 사건이 있어서 이걸 이렇게 끄집어 올려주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사건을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었지. 근데 여기는 몇 번은? 36번처럼 그래도 난이도 있게 나오는 문제들은 일단 위아래를 따로 계산해줘야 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리고 조건 확률 자체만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얘네가 지금 독립식 확률 지금처럼 믹싱돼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일단 이런 것들 니네가 좀 잘 봐둬야 되더라. 그래서 일단 오늘 나온 질문 3개를 좀 풀어보면, 자, 일단 30번 먼저 가볼게요. 30번은 이거는 문제가 없어. 왜냐면 봐봐, 30번 문제는 자, 주사위를 몇 번 던졌대?
다섯 번.
발전 30번 5번 던졌대. 근데 홀수가 나오면은 뭐야, 나오는 횟수를 A라 하고 한 개의 동전 4번 던져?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B라 그랬으니까 게임 끝난 게, 봐봐. 일단 주사위를 총 5번 던졌어. 맞니 얘들아? 근데 홀수가 나오는 횟수를 A라 그랬잖아. 그 다음에 지금 동전을 몇 번 던졌지? 4번 던졌는데 문제가 지금 얘기한 게 뭐야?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지금 B라 그랬잖아. 근데 문제가 물어본 게 A 빼기 B가 얼마라고? 3을 만족하는 확률을 구해달라 이거잖아. 그럼 이게 내가 봤을 때 이렇거든? 봐봐. 일단 A, 그러면 이게 지금 A가 홀수의 개수니까 홀수는 최대 몇 번 나올 수 있어? 5번 나올 수 있고 최소 몇 번 나올 수 있어? 빵번 나올 수 있지, 빵번. 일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홀수만 본다면. 근데 동전의 앞면도 지금 최대 4번 나올 수 있고 최소 몇 번 나올 수 있어? 빵번 나올 수 있지. 근데 문제는 두 개를 빼서 3이 나오려면 첫 번째 일단 3, 0 뭐 이런 거 되는 거 아닌가? 맞아? 또 있어? 왜 없어? 또 있지. <laughs> 아니 4, 2도 있잖아. 빼서 3. 어? 얘들아 뺄셈. 그럼 그 다음 또 있어? 근데 5, 2도 있잖아. 맞아? 그럼 요거 세 개 쪼르륵 계산해서 뭐 하면 돼? 더하면 되는데 이게 웃긴 게 어차피 지금 우리가 봐봐. 주사위 던져 나오는 홀수 나오는 확률도 얼마야? 2분의 1이지. 자, 동전 던져 앞면 나오는 확률도 얼마야? 2분의 1이니까 얘는 지금 요쪽에 PQ가 둘 다 2분의 1이고 이쪽에 PQ도 둘 다 2분의 1이잖아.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내가? 그러니까 막 진실되게 풀려고 하지 말고 어쨌든 주사위 5번에 동전 4번 던지는 거니까 이게 자, 앞면이든 뒷면이든 홀수든 짝수든 2분의 1은 무조건 몇 번 나와야 돼? 9번 나와야 돼. 이거는 절대 안 변하지, 그치? 그럼 니네가 뭐만 생각하면 돼? 자, 주사위 5번에 홀수 3번이니까 5C3? 맞아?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동전 4번에 뭐야? 앞면 빵번이니까 얘는 4C형인데 굳이 쓰나 안 하잖아. 그럼 일단 요놈 하나 나왔고, 맞아? 그럼 나머지도 쭉쭉쭉 아니야. 그럼 여기 2분의 1의 구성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근데 이거는 지금 주사위 몇 번에? 5번에 홀수 4번인 거고 얘는 지금 동전 4번에 앞면 1번인 거잖아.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의 구성 또 변하지 않고 얘는 뭐야? 지금 이것도 5번 다 나와야 되니까 1이지? 5C5? 근데 얘는 4번이 2번이니까 얘는 4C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2분의 1의 구성 한번 계산하고 요 개수들만 쪼르륵 계산해서 더해서 마무리 지면 되잖아. 맞아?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거는 나중에 니네가 모의고사 볼 때 있잖아. 이런 건 절대 틀리면 안 돼.
전
번만 해주세요.
응?
계산
아, 왜 귀찮게 해 사람을.
틀려.
뭐라고?
아, 저거 했는데 틀렸어요.
선생님 믿지 못하는 거야? 근데 이거 계산 못할까봐?
아니, 답이 혹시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 민호는 다 좋은데 사람 간 보는 게 나빠. 어? 너 이거 계산할 수 있어 이런 거잖아. 그럼 일단 2분의 1의 몇 승?
무사.
9승 한번 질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53이 얼마야? 10이고, 여기 54가 얼마야? 좀 떨린다 야 씨발. 20이고, 얘는 지금 6이잖아. 맞아? 그럼 얘는 25에 22가 얘는 45 이렇게, 45? 이렇게 나오네? 아닌데, 아니잖아. 36이잖아. 36 이렇게 나오네? 그럼 36 나오니까 얼마 지울 수 있어? 4 지울 수 있지? 그럼 얘는 9 곱하기 얼마야? 2의 7승분의 이렇게 되잖아. 그럼 2의 7승이 얼마야? 128? 그럼 128분의 9 이렇게 나오겠지 뭐.
네, 답이 256, 200 몇이에요?
얼마?
답이 200 몇이에요?
200 몇이라고?
네, 269라는.
한 개의 동전 5번 던져. 홀수의 눈의 횟수 A. 동전 4번 던져. 앞면의 횟수 B. A 빼기 B의 3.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걸로 해 그냥. 오케이? 자, 봐봐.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뭐 회차 하나에 빼먹은 것 같은데? 나중에 민서씨한테 이거 오타 바꾸라 그래. 됐어? 자, 이렇게 마무리 짓고 그 다음 뒤로 넘어가서 여기는 발전 34번으로 가보자 얘들아. 그럼 발전 34번은 어때? 여기까지도 사실은 뭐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냥 족밥이지 뭐 아무 의미 없어. 왜냐? 일단 문제는 지난 시간에 푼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일단 평면에 원점에 누구 있어? A 있고, 자, 동전을 던져서 다음 시행을 한대. 근데 앞면이 나오면은 X축의 양의 방향으로 1, 뒷면이 나오면 Y축으로 1이니까 봐봐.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 XY축이 이렇게 있으면, 자, 지금 현재 원점 여기에 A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문제가 지금 앞면이 나오면 뭐야? X축으로 1만큼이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이동한다는 얘기지? 자, 확률로 본다면 2분의 1이라고 하면 되지, 그치? 그리고 얘가 지금 뒷면이 나오면은 Y축으로 1만큼 가는 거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지? 이것도 확률적으로 2분의 1이잖아. 근데 문제가 지금 뭐라고 써놨냐면, 그럼 위 시행을 반복해서, 자, A의 X좌표 또는 Y좌표 이게 처음으로 3이 되면 시행을 멈춘대. 그럼 얘가 지금 의미하는 거는 다른 건 중요한 거 아니고, 뭐 이쯤 어디에 1, 2, 3이 있고 이쯤 어디에 1, 2, 3이 있으면 얘네가 지금 이쪽 라인에 오거나 뭐야 얘들아, 이쪽 라인에 오면은 얘가 시행을 멈춘다는 거잖아 지금. 맞아? 근데 이 문제도 야, 여기부터가 중요한 거야. 근데 A의 Y좌표가 처음으로 3이 되었을 때, 그럼 일단 얘는 뭐야, 을때라는 가정부 들어갔고 일단 Y가 3이다라는 전제가 깔렸잖아. 근데 이때 X가 얼마? 1이 될 확률을 구해달라 이거지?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게임 끝난 게 Y가 처음으로 <clears throat> 3이 됐다는 얘기는 얘가 출발점이 여기잖냐? 그럼 얘가 이쪽으로 와서 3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지.
이런 케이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그러니까 여기는 요놈이 여기 딱 와가지고 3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왜냐면 y가 3으로 끝난 거니까 얘가 1로 와서 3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겠지? 그리고 얘가 지금 또 1로 와서 3으로 끝나는 경우 있을 거 아니야? 맞아? 근데 문제가 이 중에 사건을 누구로? 얘로 지목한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근데 내가 이제 이때 주의할 게 뭐냐면, 그럼 전체는 얘가 지금 우리가 뭐 굳이 좌표로 이야기하자면 0,3으로 올 수도 있고 1,3으로 올 수도 있고 2,3으로 올 수도 있잖아. 이게 전체가 되는 거지. 근데 일단 나는 그래. 0,3은 얘들 전혀 고민할 게 없어. 왜? 그냥 세 번 쭉 올라가야 되거든. 왜냐면 여기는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 뭐가 안 돼. 이게 왔다 갔다가 안 되지. 그러니까 뭐 갔다가 내려올 수도 없고 오른쪽 갔다 왼쪽으로도 못 오니까 한 번 가면 끝인 거야 그냥. 그럼 우리가 여기서 끄집어낼 수 있는 결론은 잘 들어. 여기는 요놈이 일단은 뭐야? 여기까지 와서도 안 되는 거네. 아니 이쪽으로 올 때. 그러니까 얘는 일단 일로 쭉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첫 번째 나올 확률이 얼마야? <laughs> 2분의 1에 3승으로 끝이야. 그치? 뭐 굳이 뭐 3시형 이런 거 안 붙여도 되지? 세 번 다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지금 여기 가봐 얘들아. 요 1,0이 요 자리로 왔을 때 이걸 니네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그럼 이 자리로 오는 게 얘들아 오른쪽 몇 번에? 한 번에 위쪽 세 번이야. 근데 우리가 오른쪽 한 번에 위쪽 세 번에 만약에 4C3 이러면 돼, 안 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니네가 아 오른쪽 한 번에 위쪽 세 번이니까 얘는 4C3에 또는 뭐 4C1에 뭐 2분의 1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왜냐면 여기는 4C3이 이게 뭐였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독립시행 확률 공부할 때 이게 경우의 수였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4C3은 얘가 지금 오른쪽 한 번에 위쪽 몇 번이야 얘들아? 세 번 움직이는 모든 경우를 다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요 4C3 안에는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 근데 얘가 이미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 끝나는 거지. 일로 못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문제가 뭐냐면 일단 2분의 1의 4승은 변함이 없는데 요 경우의 수를 셀 때 일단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는 얘가 출발이 여기서 일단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엄밀히 얘기하면 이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여기서 일로 왔다가 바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중간 지점 거쳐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예전에 우리 왜 내신 막 할 때 무슨 뭐 3판 4승으로 우승한다 뭐 이런 문제들이 있었어. 그럼 우리가 우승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맨 마지막에 이기면서 우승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총 7판을 해서 뭐 4판 3승으로 한다면 얘는 6판까지만 생각을 하고 마지막에 이기면서 끝내야 된단 말이야. 그건 똑같은 거야. 그럼 얘도 일단 여기서 일로 가는 건 맞는데 중요한 거는 그냥 막 가는 게 아니라 일단 여기까지 와야 되잖아. 그리고 올라가야 되니까 굳이 얘기하면 얼마가 들어가야 돼? 3C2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3C2에 2분의 1의 3승을 치고 그 다음 마지막에 한번 올라가면서 끝난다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이것도 얘네가 일단 봐봐 얘들아. 이런 것들이 나오면 어쨌든 네 번 움직이는 건 맞잖아. 그러니까 이 독립시행 확률에 대한 이 식을 조금 더 니네가 유도리 있게 쓸 수 있어야 돼. 그럼 얘가 얘기하는 것도 4승은 맞는데 문제는 뭐야? 여기를 거쳐가야 된다 이거지? 그럼 얘가 여기서 일로 가는 경우에서 몇 가지야? 세 가지니까 요것만 곱해주면 되니까 이 의미를 좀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 그 다음에 뭐야? 플러스 이번에 얘가 여기서 봐봐. 일로 갈 수 있잖아. 그럼 얘가 일로 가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일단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지. 그럼 이것도 우리가 굳이 뭐 5C3이 아니라 여기서 일로 와야 되니까 4C2야. 맞아? 그리고 일단 어차피 다섯 번 움직이니까 확률은 2분의 1이 몇 승이야? 5승으로 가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도 얼마 곱해줘야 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문제가 지금 이때 x가 1이니까 요 놈이 위로 이렇게 딱 올라가주면 게임 끝나는 거지 뭐. 오케이? 그래서 얘는 일단 여기 각각의 계산에서 독립시행률이 쓰이지만 기본적인 툴은 일단 뭐야 얘들아? 기본적인 툴은 독립시행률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34번하고 나는 그래 얘들아. 여기는 36번은 좀 난이도상의 차이가 있어, 문제 두 개가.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일단 34번 이렇게 마무리 짓고 계산은 집에서 엄마랑 같이 한번 해봐. 그리고 36번으로 갈게요. 저기는 반지 36번은 요것도 이거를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 제시된 문제가 조건 확률인 건 맞지? 그래서 얘가 지금 얘기하는 것도 그런 거야. 자, 일단 문제는 이렇게 생각해봐. 뭐 주머니 안에 지금 뭐 있어? 아, 뭐야? 주머니가 아니고 바구니였어? 어. 바구니 안에 일단 흰색 공하고 검은색 공이 있는데 얘네가 지금 10개 이상 있다. 이거는 뭐야 얘들아? 그냥 충분히 옆에 있는 주머니로 집어넣을 수 있다. 뭐 이런 뜻이야 그냥. 그래서 일단 여기 바구니가 이렇게 있고 문제의 상황이 그래요. 근데 이 옆쪽에 지금 뭐가 하나 있어? 비어있는 주머니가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얘가 이야기한 행동이 어떤 거냐면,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5 이상의 눈이니까 이게 봐봐 얘들아. 주사위 하나 던졌어. 그럼 5 이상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 뭐 당연히 얘는 3분의 1일 거야, 그치? 그럼 이렇게 되면 문제가 언급한 게 뭐야? 일단 흰 공 두 개를, 자, 흰 공 두 개를 어떻게 한대? 바구니에서 주머니 쪽으로, 바구니에서 주머니 쪽으로 흰 공 두 개를 넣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 다음에 반대로 얘가 뭐야? 4 이하의 눈이 나오면 당연히 확률로 이야기하면 얼마야 얘들아? 3분의 2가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뭐라 그랬지? 검은색 공 하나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 바구니에서 주머니를 주겠다 이거잖아. 근데 문제는 여기는 요 시행을, 자, 뭐 특별한 말은 없지만 몇 번 시행한 거야? 5번 시행한 거지. 그래서 문제가 언급한 게 이거야. 그럼 5번 시행을 했을 때 A의 5에다가 <clears throat> B의 5야, 그치? 그럼 A의 5와 B의 5가 누구야? 이게 흰 공이랑 검은 공의 개수 아니야. 근데 얘가 얼마 이상이 됐을 때? 이게 7 이상이 됐을 때 이걸 잘 봐야 되더라. 7보다 클 때 문제가 요구한 게 뭐야? 자, AK랑 BK가 요걸 잘 봐야 돼. 같아지는 자연수가 존재하니? 요거의 확률을 구해달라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요거일 때 얘를 만족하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는 지금 봐봐요. 이 K가 뭐라고 써있어 문제에서? 1부터 5까지라고 써있으니까 문제는 이게 얘들아 봐봐. 총 5번을 했을 때 꼭 얘네가 똑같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똑같아지는 회차가 있는지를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전체가 되는 거고 그 안에서 이게 사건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제시된 문제가 일단 조건 확률이다라는 걸 알았는데 이게 보통 보니까 이 마지막 세 줄을 니네가 이해를 잘 못해서 이 문제를 좀 굉장히 막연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근데 얘들아 봐봐. 이 문제는 절대로 막연하지 않은 게 여기가 일단 이런 생각을 해봐. 우리가 어차피 A의 5와 B의 5는 주사위를 내가 총 몇 번 던진 거지? 말해봐. 주사위를 내가 총 5번 던진 거야. 맞아? 왜냐면 지금 A5와 B5가 야 AK가 의미하는 게 뭐라 위에 써있잖아. 뭐라고 써있어? 주사위를 5번 반복할 때 지금 n번째 시행의 주머니에 들어있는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A5와 B5는 뭐야?
이게 5번 시행을 했을 때 지금 이 주머니 안에 들어있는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걸 더해서 뭐야? 7 이상이 된다 이거잖아. 그럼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 니네 뭘 생각했어야 돼? 만약에 여기는 얘가 잘 들어. 만약에 요것만 5번 나왔어. 그러면 흰 공은 2개씩 옮기니까 흰 공은 최대 몇 개 들어갈 수 있지? 10개 들어갈 수 있어. 그치? 근데 만약에 얘가 봐. 요것만 5번 나왔어. 그럼 이때는 검은 공이 최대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5개 들어갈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은 뭐냐면, 야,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주머니 안에 있는 공의 총 개수는 최대가 몇 개고? 10개고 최소가 몇 개인 거야? 5개인 거야. 그럼 우리는 봐. 그럼 10개와 5개 중에 얘가 7개 이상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런 거 아니냐? 여기는 지금 봐봐. 흰 공이 2개 줄 때마다 검은 공이 하나 늘어나는 거 아니야? 뭐 내 개인적인 생각은 그런데. 왜냐면 흰 공은 2개씩 넘기지만 검은 공은 하나씩 넘기잖아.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거야. 그럼 여기를 일단 최대로 높여. 그리고 여기에 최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왜냐면 둘은 또 연결되니까. 왜냐면 우리가 요거랑 요거랑 요거 더해서 5번인 거니까. 얘만 5번 나왔으면 이건 빵번 나왔다 이 얘기지, 그치? 근데 문제는 여기서 2가 빠지면서 얘가 1이 들어가는 거니까 숫자는 뒤로 갈수록 어떻게 돼? 계속 줄어들 거 아니야. 그럼 얘가 8 되면 얘는 얼마야? 1일 거고. 얘가 6이면 얘는 2가 되겠네? 그리고 얘가 만약에 4가 되면 얘는 3이 되니까 그 다음에 얘가 2가 되면 얘는 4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일단 우리가 7보다 큰 놈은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 이게 전체 아니야? 맞지? 그럼 이제 계산은 니네가 해봐. 여기 봐봐. 그럼 이게 지금 전체가 되는 거지? 이해했어 여기까지? 근데 웃긴 건 이거야. 근데 문제가 아니야. AK, BK가 같아야 돼. 어디 안에서? 이 안에서. 그럼 AK, BK 같은 게 이게 꼭 5가 아니었지? 뭐 이게 2든 3이든 상관이 없다 그랬잖아 문제에서. 그럼 니네가 할 수 있는 거는 자, 첫 번째. 이 말이 무슨 말이야? 그럼 흰 공이 10개고 들어봐. 검은 공이 하나야. 빵개야. 그럼 때려 쳐 죽여도 야 여기는 5번의 시행에서는 이게 될 수 있나? 아니 이게 같으려면은 흰 공 개수랑 검은 공 개수가 같을 때가 있다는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지금 흰 공만 10개 있고 검은 공이 빵개 있는데 이 개수가 똑같아지는 타이밍이 있어? 없지. 그러니까 이쪽은 나가리 됐어. 사건을 이렇게 따지면 되지. 근데 여기도 봐. 얘는 지금 흰 공이 8개 검은 공이 하나야. 생각해봐 얘들아. 흰 공은 몇 개씩 빠져? 2개씩 빠져. 그럼 흰 공이 봐. 들어올 때도 2개씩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럼 일단 흰 공이 들어오면 2개 얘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것도 절대로 같아질 수 없지. 그럼 니네가 여기서 뺄 수 있는 결론이 뭐야? 아, 최소한 검은 공은 몇 개 이상? 2개 이상이 돼야 얘네들이 같아지는 타이밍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일단 여기는 그럼 이 경우도 없어. 근데 니네가 여기서 실수를 제일 많이 하는 게 이거야. 그럼 이 경우는 가능해? 이 경우는 가능하지. 왜냐면 생각해봐. 일단 흰 공은 몇 개씩 들어와? 2개씩 들어와. 검은 공은 몇 개씩 들어와? 어?
하나씩 들어와. 그러니까 우리가 흰 공 몇 개랑 두 개랑 검은 공 몇 개랑 두 개랑 들어오는 타이밍이 이게 같아지는 회차 아니야. 그러니까 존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맞아? 근데 여기 요거에 대한 계산 방식이 조금 니네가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운 거야. 근데 이것도 잘못 생각하면 안 되는 게, 그럼 이거는 가능한가? 얘는 흰 공 4개, 검은 공 3개잖아. 그럼 이것도 요런 타이밍이 있어? 당연히 있지. 왜냐면 얘들아, 이 흰 공을 봐. 한꺼번에 4개를 넣는 게 아니잖아. 2개 넣고 2개 넣을 거 아니야. 검은 공도 한꺼번에 3개를 넣는 게 아니잖아. 하나씩 3번 넣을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야? 내가 흰 공 2개를 넣었어. 근데 연장 검은 공 2개를 넣으면 2가 똑같아지잖아. 그럼 이 경우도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지. 그럼 얘네가 이 경우에서 얘네가 똑같아지는 타이밍을 체크해서 뭐야? 사건으로 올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내가 봤을 땐 내가 보통 이 문제를 못 푼 사람들은 이 문제 자체를 잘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이제 이만큼 내가 설명을 했으니까 처음보단 이해도가 높아졌겠지? 그럼 니네가 이거에 대한 확률 계산을 지금 바로 해봐. 시작. 니네가 지금 계산해봐. 그래서 이거는 다 전체를 따지는 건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이 사건을 따질 때 내가 머리를 좀 써야 돼, 얘들아. 근데 이게 얘들아 잘 들어봐. 이게 작년 수능 30번인데 이게 30번이 이렇게 나오면 괜찮은 거 아니야? 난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 이게 22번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지 진짜. 근데 단지 단점은 주관식이라서 조금 니네가 답을 완전히 깔끔하게 내지 않는 이상은 좀 확인할 수가 없는 것 뿐이지. 자, 마무리 지었어? 여러분, 내가 마무리할게 그냥. 아, 아주 버티기들의 씨발 그냥 고수들이야. 내가 봐봐. 그럼 일단 여기는 얘는 <clears throat> 일단 3분의 1의 몇 승이야? 5승으로 끝났지. 이걸 못하면은 그건 죄야 죄. 그럼 그 다음에 여기는 얘도 지금 봐봐. 얘가 4번이니까 5C4에 얘는 3분의 1의 4승에 3분의 2가 될 거 아니야. 괜찮아? 그지? <clears throat> 그럼 그 다음에 세 번째 얘는 어떻게 돼? 그럼 얘는 5C3에 요거는 다시 3분의 1의 몇 승? 3승에 3분의 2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 하나가 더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 말이 조건 확률이지 케이스가 너무 많아. 그럼 여기는 얘도 지금 어떻게 돼? 5C2에 얘도 지금 3분의 1의 제곱에 뭐 이게 일단 전체야. 근데 얘들아 봐봐. 이게 전체긴 한데 그렇다고 막 복잡한 게 아닌 게 분모가 일단 3의 5승으로 똑같잖아. 맞아? 그리고 이런 조합에 대한 계산들이 뭐 크게 어렵지 않지 지금. 그래서 이 전체를 계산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 근데 이 문제 니네가 뭐 해봐야 되냐면 사건인데, 자, 이 경우는 지금 이거 안 된다 그랬잖아. 잘 들어봐 지금부터. 이 경우도 이거 안 된다 그랬지? 근데 이게 일단 이게 될 수 있는 사건의 경우가 아니라 이게 두 가지거든? 근데 문제는 너네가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것도 선생님 그러면 얘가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얘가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왜냐면 이게 지금 봐. 이거 되려면 얘들아 요 놈이 지금 2, 2로 똑같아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우리가 여기다 5C3을 그냥 지르면, 자, 결국 쟤랑 같은 이유야. 5C3을 그냥 지르면 이 5C3 안에는 얘들아 생각해봐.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여기는 요거 세 번, 요거 세 번에 이거 두 번 나왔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만약에 얘네가 세 번 10장 나와버리면 이미 6이 확보되니까 절대로 얘네들이 같은 값을 가질 수 없잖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얘네가 같은 값을 가지려면 얘네가 일단 어떻게 돼야 돼? 2, 2로 똑같아지는 것밖에 없어. 그럼 이 2로 똑같아지려면 자 봐봐. 여기는 지금 요거 몇 번에? 5 이상 몇 번에? 한 번에. 여기는 4 이하 두 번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봐봐. 총 5회차잖아. 그 다음에 얘를 1회, 2회, 3회, 4회, 5회라고 하면 얘들아, 이게 만약에 이렇게 이걸 A라고 하고 편의상 얘를 B라고 할게 내가. 그럼 이게 만약에 A 이렇게 딱 나와버리잖아 얘들아. 그러면은 이미 두 개, 두 개니까 4, 4개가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 뒤에 검은 공이 어떤 지랄을 떨어도 얘네들은 만족할 수가 없다고. 그럼 얘네를 만족하려면 일단 어떻게 돼야 돼 얘들아? 앞에 있는 세 번까지의 시행에서 일단 잘은 모르겠지만 A 한 번에 B 두 번이 나와야 뭐야? 둘둘로 똑같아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따져야 되는 거야 얘네가. 얘도 그랬잖아. 얘도 지금 단순하게 그냥 우리가 뭐 4C3 이러면 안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지금 조건 확률, 독립시행확률에서도 내가 얘기했잖아. 이 앞쪽 경우의 수를 자꾸 건드니까 문제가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야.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그냥 5C3을 하면 안 되는 게 일단 이렇게 돼야 이게 2, 1, 1이 돼서 2, 2가 똑같아지는 거지. 결국에는 어디에서? <clears throat> A3, B3에서 같아지는 거야. 그럼 나머지 두 번이 뭐가 되면 돼? 지금 우리가 이쪽 케이스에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나머지 두 번은 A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요때 확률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잘 들어. 일단 그럼 이게 케이스 이거 하나야? 아니지. B, A, B도 가능하잖아. 왜냐면 1, 2, 다시 2가 되니까. 맞아? 그럼 얘는 B, B, A도 되잖아. 그래서 이런 경우가 몇 개야? 세 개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일단 세 번이야. 그 중에 3분의 1이 한 번에, 자, 3분의 2가 몇 번? 두 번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4번, 5번이 다 뭐야? 3분의 1이 나와야 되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케이스가 돼야 되는 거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선생님 그러면 얘가 4, 3인 경우는 어떻게 돼요? 똑같잖아. 그럼 4, 3인 경우도 여기 봐. A가 만약에 두 번 딱 나와버리면 4니까 그 다음 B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쟤는 뭐야? 일단 같아질 수가 없어. 그럼 우리가 이것도 4, 3이니까 한 번에 4를 받고 한 번에 4를 받는 게 아니니까 얘네가 똑같아지려면 요 세 번째 케이스도 어떤 일이 벌어져야 돼? 앞쪽에 있는 세 번까지, 여기 봐. 앞쪽에 있는 세 번까지가 일단 A 한 번에 B 두 번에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야 지금. 그럼 이것도 여기서 봐. A 한 번에 B 두 번 나오는 건 똑같은데 문제는 그러면 얘가 2잖아. 2. 맞아? 그럼 얘는 2인데 얘는 4, 3이 돼야 되니까 그럼 남은 두 번에 어떻게 돼야 돼? A 한 번, B 한 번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이해돼? 그럼 내가 여기는 요거 계산하면 이것도 총 몇 번? 세 번에 3분의 1에 3분의 2에 몇 승? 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 다음 뒤에 있는 두 번이 AB도 되고 BA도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얘도 두 번 나와. 그래서 이것도 3분의 1 한 번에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얘들아. 그래서 너네가 요걸 계산하는 게 뭐야? 이거에 답이 되는 건데, 이게 적당히 괜찮은 게 봐봐. 어차피 분모는 위아래 다 뭐야? 3의 5승이니까 분모 싹 지우고 분자만 계산하면 그래도 적당한 수치 내에서 계산이 되지. 그래서 여기는 요 문제 봐봐. 요거 그래서 되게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건 맞는데 이게 작년도 수능 몇 번 문제라고? 30번. 근데 작년도 수능 30번이 문제가 얘들아 봐봐. 개념 교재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는 그래도 이 정도 문제 우리가 할만한 거야 얘들아. 이게 니네가 이런 걸 그러니까 다 이거에 비해 다른 문제들이 너무 쉬워서 그런 거지. 뭐 이 문제가 막 미친 듯이 어려운 건 아니니까. 니네가 올해 수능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능은 일단 어떻게 해야 돼? 선택은 다 맞고 들어가야 돼. 그것도 결국에 싸움은 이거지. 선택을 만약에 내가 내 등급 목표가 뭐 그래도 나는 최소한 3등급은 받고 싶다. 이래 라는 마인드 갖고 있다면 나는 일단 확통은 무조건 다 맞아야 되는 게 내 생각이야. 그럼 뭐 3등급 정도 되면 확통 하나 정도 괜찮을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2등급 안쪽에 내 목표야. 그러면은 일단 확통은 무조건 다 맞아야 되는데 중요한 건 다 맞는 걸 전제로 해야 돼. 그리고 뭐가 중요한 거야? 내가 얼만큼의 시간을 소요해서 다 맞느냐야. 결국 그 싸움인 거지. 이걸 우리가 뭐 하나 틀리나 두 개 틀리나 이런 맥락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야 지금. 그래서 일단 여기는 몇 번이야? 36번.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잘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시고, 일단 여기까지 해서 일단 확률을 마무리 지을게. 그럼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이제 공부할 내용이 뭐야? 통계인데 이게 있어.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확률은 봐봐. 경우의 수도 그랬을 거고 확률도 그래. 일단 특징이 뭐지? 경우의 수와 확률의 특징이? 그러니까 선생들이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외울 것도 그렇게 많지가 않지. 근데 이에 반해서 통계는 어때요? 설명할 게 엄청 많아. 그리고 대신에 뭐야? 통계는 외울 것도 훨씬 많아. 그러니까 앞쪽에 두 단원에 비해서. 근데 우리가 경우의 수 확률은 이거야. 니네가 식을 아무리 잘 외우고 있어도 결국 이거잖아 얘들아. 문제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면 그냥 틀리는 거야. 하지만 통계는 안 그래. 내가 공식만 외우고 있어도 내가 몇 프로는? 한 8, 90%의 문제는 그냥 풀 수 있어. 그러니까 니네가 명심할 거는 통계는, 그러니까 경우의 수 확률은 들어봐. 계속 꾸준히 니네가 계속 공부를 해야 돼. 이번 개념을 이번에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계속 문제풀이를 하면서 공부를 해야 돼. 하지만 통계는 어때? 이번 한 번에 끝낼 수 있어. 그러니까 일단 이거야. 총 3개 단원 있는데 그 3개 단원 중에 두 단원은 일단 연습이 필요한 거야. 근데 한 단원은 끝낼 수 있다 그랬지? 그럼 끝내줘야 돼. 경우의 수도 마찬가지야. 내가 지금 얘기한 경우의 수 전체가 다 봐봐 얘들아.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아니지. 이항 정리는 달라. 이항 정리는 그냥 우리가 저번 사이클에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냥 그다음부터 공식만 잘 외웠는지를 점검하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몇 개의 내용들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게 있어. 그러니까 모든 공부 다 똑같아 얘들아. 그래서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거는 이번 사이클에 끝내놔야 되고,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나머지 이제 우리가 좀 훈련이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꾸준히 연습해서 내가 뭐야 실력을 쌓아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 얘기하는 바 이 독립시행확률도 결국 이거잖아. 독립시행확률이 예전에 나왔던 문제 정말 쉽게 나왔는데 최근에 어려워지고 있고, 작년 수능에 몇 번으로 나왔어? 30번으로 나왔지? 그럼 이러면 약간 머리 아파지는 거니까 30번이다 이거지. 만약에 통계로 나왔어. 그럼 맞힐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져. 근데 30번에 만약에 우리가 지금처럼 확률이나 경우의 수로 나오면 얘네가 웬만한 훈련으로는 맞힐 가능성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훈련을 많이 해줘야 돼. 그래서 일단 자, 이 정도로 내용 마무리 짓고요. 그럼 이제 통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 자, 통계로 들어가기 전에 머리 한번 식히고 갈게. 자, 딱 5분만 쉬고 시작을 할 건데 머리를 싹 비워놓고, 내가 분명히 지난 시간에 일단 오늘 통계는 수업 방식을 좀 바꿔서 토론식으로 <laughs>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 왜냐면 내가 지난 시간에 평균 분산에 대해서 공부해오라 그랬어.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내가 5분 쉬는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내가 지난 시간에 그거 해오란 거 안 해왔잖아. 그럼 지금 빨리 네이버로 검색해서 평균 분산. 근데 또 괜히 엄한 거 보지 말고 너네가 중학교 때 배웠던, 초등학교 때 배웠던 평균 분산인 거야. 알겠지? 괜히 확통에 있는 평균 분산 보면서 어우 이걸 어떻게 지금 다 해? 이런 거 하지 말고 중학교 때 공부했던 거 그걸로 질문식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볼게. 5만에 하면 안 돼. 주타겟이 지금 몇 명 있어. 그 사람들한테 집중적으로 폭격기를 내릴 생각이야.